자, 제십일 경기 홍, 해, 금년 나이 열두 살.
주특기로 하는 최근 다섯 경기의 일 분입니다.
자, 주특기 뿔거리를 하고 있고요. 뿔모양 옥불 갖고 있습니다. 이어서 도르는 소청강호, 금년 나이 여덟 살. 주특기 밀치기를 하고요. 뿔모양은 옥불을 갖고 있습니다. 경기장으로 들어오고 있는 청강호. 경기장 한동 가운데로 들어오고 있는 홍해,
오 라운드 민정이
청강호. 자, 경기장 한가운데로 오고 있습니다. 두 양소, 에! 자, 붙기는 붙었습니다. 강호와 해. 자, 해가 해피할락 하다가 다시 경기 시작과 함께 다시 붙었습니다. 자, 강호가 달려가서 붙었습니다.
밀치기
해와 강호, 열두 살과 여덟 살.
공격력과 방어력
야, 해가 파입니다. 해가.
아, 안 싸웁니다.
자, 밀어붙이는 강호. 어, 좌우 흔드는 강호. 강호 뿔치기 좌우 흔들었습니다. 자, 다시 밀고 나오는 해.
무승부 경력인데, 이 새끼.
자, 해가 물러서는 것 같습니다. 강호와 해. 자, 양상이 어떻게 될지 긴장감이 도는 이곳 청도 소싸움 경기장.
명성을 날렸던
어느 경기 때보다도 관중이 많습니다. 오늘은 날씨도 아주 선선하게 좋고요.
살이라는
덥지도 않습니다. 실내가. 자, 물러서는 해. 자, 다가가는 강호. 야, 관람하기가 아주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가을 날씨.
일 분
해와 강호 머리를 맞대어서 대치 중인 강호와 해.
아들이 안 싸우잖아.
자, 떨어졌다. 자, 다시 붙었다 합니다. 떨어졌다 붙었다 합니다.
풀거리가 주요 기술.
자, 밀고 오는 강호. 강호 뿔치기 툭툭 날려봅니다.
출전 진정한 백전
자, 강호 주특기가 밀치기입니다.
노련할 때는 노련한
자, 다가서는 밀치기 밀치기 하는 강호.
밀치기를
자, 이에 뿔거리로 받아서는 해.
저 뒤에 있으면 안 돼.
강호 밀치기를 해봤습니다.
백전노장 특유의 저력을 오늘 해가
자, 실내 아나운서가 해보고 백전노장이랍니다.
오 라운드쯤에
금년 나이 열두 살 백전노장 맞습니다.
십일 경기입니다. 정체급수 등급 해와 강호의 한판
자, 초반 뿔자리 싸움이 치열합니다.
일 라운드 중반 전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삼십일 미터 원형 경기장 중앙쯤에 균형을 잡고 있는 양측 선수들, 자, 이제 서두르지 않는 모습.
자, 그래. 다소 바쁘진 않습니다. 느긋합니다. 느긋합니다. 뿔모양 둘 다 옥불입니다. 옥불.
허리 맞대고 밀치기 자세.
해, 홍해, 초반, 경기 초반에 안 붙으려고 했는데 막상 붙으니 시간이 갑니다. 오! 뿔치기 들이받는 강호. 아, 머리를 들이받았습니다. 밀치기. 아, 때려다 붙습니다. 아, 강호, 강호 밀어봤습니다. 순간.
훈련하게 된 홍소해.
야, 저분 소사, 소 주인입니까? 아, 목 다 하시겠습니다.
승률만 놓고 봤을 때 강호는 팔 대
<laughs> 목 다 하시겠어요?
법이 좀 무해 그랬다.
예, 뭐,
오십오 퍼센트.
소 사람마다 사람 넘어가 계십니다.
다섯 경기만 놓고 봤을 때
자, 감을 많이 지릅니다. 가자입니다. 가자입니다.
조금도 뒤지지 않는
자, 일 라운드 중반 후반에 접어들었습니다. 자, 머리를 맞대서 서로 탐색을 하고 있는 강호와 해. 해, 이렇다 할 공격이 없습니다.
일 라운드 사 분 경과.
아하. 자, 밀어봅니다. 강호. 강호 순간 밀어봤어요. 자, 일 라운드 시간이 다 되어갑니다. 이렇다 할 공격이 없이
훌치기 시도해본 강호.
시간이 뒤로 갈 것 같습니다. 길어질 것 같아요. 자, 일 라운드 시간이 다 되어갑니다.
황소의
자, 서로 머리 맞대서 이렇다 할 공격이 없습니다.
조교사입니다. 청소 강호 유재욱 조교사가
자, 뿔도 저런 거는 뿔자리 싸움입니다. 서로가
정면으로 밀치기 자세, 불가를 공평하게 지도해주고 있는
유리한 점을 차지하기 위해서 삽바 싸움 하듯이. 자, 이 라운드 접어들었습니다.
십일 경기 이 라운드 진행했습니다.
이 라운드 접어들었어요. 자, 머리를 맞대서 서로 대치하고 있습니다. 대치 상태.
자신 있다는 눈빛을 보이고 있는 청소의 강호,
시간이 늘어집니다.
서두르지 않는 백전노장 홍소해.
시간이 늘어져. 아, 밀고 오는 강호, 강호, 강호 밀어붙입니다. 강호. 자, 이에 방어로 돌아선 해. 해가 방어를 했습니다. 자, 밀어붙이는 해.
해,
이번에는 해가 힘을 써봅니다. 해가 밀고 나오는 해.
해입니다.
자, 경기장 가운데로 밀고 오는 해.
내 이게 보면 뒷방 박살난다. 네.
자, 해.
해야 우야 대구발이 뛰면 안 된다. 대구발 딱 붙여라.
다시 정면으로 밀치기 자세.
그래 커피 한 잔 먹고 해라.
어느 쪽이 선제 공격으로 들어갈 것인지.
자, 이렇다 할 공격 없이, 자, 머리를 툭 뿔치기.
해야 니 대구발 붙여.
강호 뿔치기.
대구발이 대구발 뛰면 안 된다.
이렇다 할 데미지 없이 해와 강호.
오늘 대관은 안 왔네.
야, 강호가 나이가 전성기입니다. 힘이 굉장히 좋고, 금년 나이 여덟 살. 이에 비해 희애는 열두 살 노장입니다.
쉽지 않은 상대를 다시 만나게 된 해와
노장. 싸움 전적이 굉장히 많습니다. 홍해가.
단 한 번의 실수, 홍소해가 오늘 만회할 수
자, 시간은 계속 흘러가고 있습니다.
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기도 한 홍소해입니다.
자, 이렇다 할 공격 없이 계속 대치 상태입니다.
전국을 하려고.
비교적 대등한 위치 지금 놓여있는 해와 중앙에서는 약간 벗어나 있는
예상에는 저 강호도 저래
야, 이래 뭐 공격할 이래 의사가 없는지 이렇다 할 공격이 없습니다. 하하, 이래, 이래 경기가 늘어집니다. 이거 이런 되면.
강호도 저래봐야 뭐 손해는 없고.
야, 이러다 뭐 무승부 나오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야, 이러면 무승부, 이게 홍해가 무승부가 스물네 번 했습니다.
해야지 대구발 딱 대라. 힘이 있기라.
홍해가 무승부 스물네 번 했습니다.
이 나이도 있고.
금년 나이
자, 강호, 강호 밀어봅니다. 강호, 강호.
세 번째 도전입니다. 상당한 경험과 기량을 가지고 있는 실력 굉장한 청소의 청도 유지원 우주의 싸움입니다.
해야 대구발을 깨야 되는데 뒷장 발라줄게. 뒷장.
자, 시간이.
<laughs> 제 강호 해인데 그거 돼.
야, 이 짐승은 상대성입니다. 상대성. 강호가 이렇게 갈 소가 아닌데, 공격을. 자, 강호.
어제도 이래 여서 뭐.
강호, 해. 자, 뿔치기, 강호. 뿔치기가 들어오는 강호.
해야 똥기 서쪽을 돌려라. 서쪽을.
이 라운드 구 분을 넘었습니다.
그래 서쪽을.
아.
정면으로 머리 맞대는 상황.
양측 모두 쉽게 포기할 의사는 없어 보이는 모습. 해볼만 하다고 판단하는 듯한 양측 싸움 선수입니다. 구 분 이십팔
아따, 실내 아나운서, 아나운서 정말 많네. 뭐 양보할 거 있으면 짐승이 불고 있지. 자, 밀어붙이는 강호, 강호, 뿔치기.
체중이 실린
자, 강호 머리를 돌립니다. 돌립니다.
잡아내는 해.
자, 방향을 돌리고 했던 강호.
해야리 가, 찝찝거리지 마라, 찝찝거리지 마라. 가만 대고 말아, 돼, 이거라.
자, 떨어졌다. 다시 붙는, 어, 뿔치기, 뿔치기, 원투 날리는 강호.
찌면 된다, 그래서.
머리를 간간히 떼주면서 상대 동태를 살피는 청소 강호의
뿔치기 날려봤던 강호.
십구 분 위축 삼 라운드로 진행됐습니다.
강호 저거야, 저 못 때리는
야, 강호. 밀어봅니다, 강호. 강호, 강호. 버티고 있는 해.
자, 해가 방향을 틀면서 다시 공평한 위치.
강호야, 니 공격하지 마라.
이 라운드, 이 라운드. 다 돼갑니다. 떨어졌다, 떨어졌다. 다시 붙는, 뿔치기 붙는 강호.
대고 대, 대고 대. 해야, 대고 대라.
강호. 삼 라운드 접어들었습니다.
경기는 삼 라운드 초반.
삼 라운드입니다. 삼 라운드.
해가 약간 지금 불안한 위치.
승부 뭐 어떤 진전이 없습니다. 자, 저런 상태 같으면 시간이 계속 갑니다.
직전 부상 중인 듯한 해입니다.
없다. 피곤해 있는 모양이네.
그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관여할 수 없는 해와
야, 예측을, 예측을 잘못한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혈종 체급 우수 등급입니다. 십일 경기 지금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 중에 최고 시간이 많이 가는 경기가 있습니다.
머리를
떨어졌다가 또 다가서는 강호, 강호.
강호야, 희야, 너무 쉽게 주지 마라.
강호가 머리를 떼주지만 황소해 물러설 의사가 없습니다.
자, 강호 뿔치기, 강호 뿔치기, 강호 뿔치기.
강호의 정면
야, 이거 참 시간이, 예, 뒤로 갑니다. 사, 오, 사, 오, 육 무까지 갑니다.
홀로 걸어 딱 걸어서.
삼 라운드 십이 분대를 지납니다.
상담은.
밀어붙이는 강호.
자, 강호.
상당히 긴 꼬리를 갖고 있는 강호.
야, 호흡도 아직 막 생생합니다. 호흡이 안 왔어요, 아직까지 두 소.
우리가 개인싸움에서는 지구력을 상당히 갖고 있다고 알려진
야, 이 대치 상태가 오래 갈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강호의 경기 십일 경기 과연
대치 상태가 오래 갈 것 같아요.
가게 될 것인지.
치킨을 맨날 찍어놓는다.
허.
얘 찍어놓고. 찍어놓고 앞에 갔잖아.
또 서두르지 않는 모습. 하지만 체력적으로 계속 지금 체력을 소비하고 있는, 소모하고 있는 상황.
아이고, 참 지루합니다. 지루해요. 저리 머리 맞대면 무승부 간다니까.
밀고 들어가야 되는 해입니다.
자, 지루한 싸움이 되고 있습니다.
십삼
지루한 싸움이.
경기는 삼 라운드 중반.
떨어졌다, 떨어졌다. 뿔치기, 뿔치기로 들이받는 강호. 그렇지만 데미지는 없습니다. 데미지.
계속 이어가고 있는
자, 자세를 낮추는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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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강호 밀어봅니다. 강호. 강호, 해.
해가 지금 강호
자, 밀어붙이는 강호와 해. 주고받습니다. 자, 다시 힘을 쓰는 해. 강호.
강하게 압박해 들어가는 청소 강호.
강호야, 천천히 해라 좀.
위치상 강호가.
아이고, 삼 라운드 다 돼갑니다. 시간이. 떨어졌다가 강호 또 뿔치기. 들이받는 강호 뿔치기. 뿔치기. 강호. 강호가 공격을 계속하십니다. 밀어붙이는 강호, 강호 울창으로 밉니다. 울창으로 밉니다. 울창으로. 울창을 벗어나는 해. 울창, 아, 강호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청 강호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여기는 청도 소싸움 경기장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